오늘은 특별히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은 한 분이시죠. 한 분 하나님이다. 성경에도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하나님은 한 분이시라, 한 분 주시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또 진리라고 말씀도 하셨어요. 영원히 변치 않는 진리. 그래서 오늘은 그 예수 그리스도 삼위일체 하나님의 그 사랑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삶으로 나타나셨는데 그, 그것을 설명하려고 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부터 제가 이십사 절까지 다뤄보겠는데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과 사 절을 먼저 읽겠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너희가 하나님을 믿으니 또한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는 많은 저택들이 있느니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리라. 나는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마련하러 가노라. 내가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마련하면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내가 있는 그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어디로 가는지 너희가 알고 또 그 길도 너희가 아노라 하십니다. 제자들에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근데 내가 간다 이렇게 얘기해요. 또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 아버지께 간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들을 위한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 이러니까 제자들이 긴장하겠죠. 다시 와서 그 처소, 예비한 처소로 너희를 다시 영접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 절에도 보면, 근데 사 절이 제자들이 아마 이해가 안 될 것 같습니다. 내가 어디로 가는지 너희가 알고, 제자들은 모르거든요, 사실은. 또 그 길도 너희가 아노라. 그러니까 분명히 예수님이 가신다 그랬고, 어디로, 그러니까 목적지죠. 어디로 가는지는 말씀 안 하셨는데, 예, 거기서 처소도 예비하겠다 그렇게 하셨고요. 근데 너희가 안다 그랬으니까 놀라겠죠. 또 그 길도 너희도 안다. 그러니까 이제 매우 당황스럽지 않겠습니까? 제자 입장에서는. 오 절과 칠 절 보겠습니다. 이제 도마가 질문을 합니다. 도마가 주께 말씀드리기를, 주여, 우리는 주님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모르는데 어떻게 우리가 그 길을 알 수 있나이까 라고 하니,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사람이 아무도 없느니라. 만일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이제는 너희가 그분을 알고 또 보았느니라 고 하시니.
도마는 구체적으로 가신다 하고 또 그 길도 너, 아, 그 어떤 길을 따라 가신다고 그랬는데 정작 모르거든요. 그래서 물어본 거예요. 왜냐하면 너희도 안다고 그랬는데, 아, 그래서 질문을 한 거예요. 이 길을 질문을 했는데 내가 길이다 이렇게 하시고, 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갈 자가, 갈 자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 또 이제 질문하고 상관이 없는 듯한 말씀을 하셨어요. 만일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예수님을 잘 알죠, 제자들이. 근데 이제 이 질문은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나를 제대로 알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또 알았으리라, 이게 이것은 이제 일반적인 진리죠. 예수님을 알면 하나님 아버지를 아는 겁니다. 이걸 이 진리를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는 이제는 너희가 그분을 알고 또 보았느니라. 그래서 예수님을 이제 제자들을 알고 따랐으니까, 예. 그러므로 너희들도 이제 아버지를 이제 알, 알, 아는 거야. 그리고 또 아버지를 직접 봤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은 또 의문이 생기죠. 우리가 언제 그분을 알았으며 더군다나 그분을 보았단 말인가. 이제 이렇게 또 의심이 또 하나 더 생기니까 이제 빌립이 나섭니다. 그래서 질문을 해요. 예, 팔 절부터 십사 절까지 빌립이 질문한 거에 대하여 예수님이 답변한 내용이 있습니다. 읽어볼게요. 빌립이 주께 말씀드리기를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소서. 그러면 만족하겠나이다 라고 하니라. 그러니까 이제 바로 아버지를 보았다고 하니까 이제 사실은 봤다고 느끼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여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우리가 이제 만족하겠다. 안 봤다는 뜻입니다. 못 뵀습니다. 그게, 그게 질문이에요. 아, 질문이 아니고 이제 요청이죠. 아버지를 차라리 보여주시옵소서. 우리는 뵙지 못했습니다. 요청을 하니까 예수님이 답을 하십니다. 빌립아, 내가 너희와 그처럼 오랜 시간을 있었는데 내가 네가 나를 모르겠느냐. 자, 아버지를 보여달라는데 이제 너를 나를 정말 모르느냐. 내가 누군지 모르겠느냐 이런 뜻입니다.
답을 주시는 거예요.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느니라. 그런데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여주소서라고 말하느냐. 그러니까 더욱 모르죠. 분명 예수님도 어느 때는 아버지여 기도하는 걸 본 적도 있는데 내가 본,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다 하니까 모를 겁니다. 십 절에 너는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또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신 것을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에게 하는 말들은 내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거하시는 아버지께서 그 일들을 하시는 것이라. 이제 이렇게 말씀하시면 좀 답을 해주시는 거예요. 내가 아버지 안에 있다. 그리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신다. 이거를 이제 제자들이 이제 안다고 전제하고 너희다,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느니라, 너희가 아버지를 봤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못 알아듣다가 이 말씀을 듣고 막 어렴풋이 알았을 수도 있고요. 하여튼 그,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내 안에 계시는 것을 믿지 않느냐. 그러니까 이것은 믿음의 지식이에요. 직접 보는 게 아니고 하, 삼위일체 하나님을 계시하시는 거죠. 하나님 아버지가 내 안에, 내가 또 하나님 안에, 아버지 안에 이렇게 해서 두, 두 분이 하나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죠. 내가 지금 말하는 것은 내가 말하는 게 아니고 아버지가 내 안에서 직접 너희들에게 주어지는 말이다. 주시는 말씀이다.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거하시는 아버지께서 그 일들을 하시는 것이라. 십일 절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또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신 것을 믿으라. 믿으라는 것이죠. 이 사실을, 이건 진리인데 이것을 믿으라는 것이죠. 그렇지 아니야 못하겠거든 행한 그 일들을 보고 나를 믿으라. 예수님이 쭉 행하신 일을 목격했을 것입니다. 두 가지 갈등이 있었을 것입니다. 첫째는 아주 조그만 동네에서 선지자라고 등장했던 그분. 그래서 따라갔더니 이제 놀랐던 거예요. 말씀도 권세가 있고 보통 그 뭐 다른 사람 같지 않아요. 침례 요한도 그 예수님을 자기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 자격도 안 된다고 그렇게 증거된 분이었고, 이적도 얼마나 많이 행했습니까? 바다도 건너 풍랑도 잠잠케 하고 뭐 벙어리도 고치고 앉을뱅이도 일으키고 문둥병도 고치고 오병이어 기적도 행하시고, 이런 걸 보면은 놀라지 않을 수가 없죠. 거기서 하나님이 직접 하신 것 같은 이런 이게 두 가지 상황에서 그걸 그들이 경험한 상태에 있는데, 바로 지금 내가 아버지 안에, 아버지가 내 안에 있는 것을 믿어라. 그렇지 않으면 그 행한 것으로 믿어라. 그게 부족하면 연계해서 믿어라.
이게 성, 신앙은 그 어떤 뭐 보고 믿는 것도 있고, 에, 글로도 믿는 것도 있지만 같이 교제함으로써 자연스럽게 믿어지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에게 그걸 요구한 거죠. 예수님이 오래 같이 동거하시면서 아, 저분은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이것을 이제 알아야 당연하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지금 문맥이 그런 거예요. 자꾸 질문을 하는데 결국 답에는 그랬죠. 그걸 믿어라. 그래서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가 내 안에 있는 것을 믿어라. 그게 정 어려우면 그동안 내가 행한 걸 생각하고 그것을 믿어라. 그러니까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으라는 거죠. <clears throat> 십이 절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들을 할 것이요 또 이보다 더 큰 일들을 할 것이라. 이는 내가 내 아버지께로 가기 때문이라. 어, 그러니까 믿음은 이제 어떤 목적이 있죠, 당연히. 그러니까 주님이 하신 일보다 더 큰 일을 하는데 필요한 거였어요. 주님이 보다 더 큰 일을. 그러니까 주님이 하시는 일 제대로 이해도 못하는데 그가 하시는 일은 또 어느 법 무엇이며 또 더 큰 일을 한다? 이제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일단 이렇게 제자들에게 그 제자 사명을 말씀하셨어요. 왜냐하면 내가 내 아버지께로 가기 때문이라. 아버지께로 나는 간다. 그 길로 간다. 너는 더 큰 일을 해야 된다. 이렇게 해서 이 땅에서 뭔가를 해야 된다는 말씀으로 이제 한 건데, 사실 빌립이 질문하는 거와 딱 일치한 거 아니고 거기에서 답을 해주시고 나를 봤으면 됐다. 아버지를 본 거다. 그러니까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본체이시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본체이심을 말씀하시면서 그 답을 정확하게 말씀하셨어요. 거기에다 플러스 이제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아버지의 일, 예수님의 일, 너희들이 해야 될 것, 이렇게 딱 얘기하신 거죠. 십삼 절부터 십사 절 또 읽어볼까요? 아, 또 <clears throat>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그것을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 아버지로 아들 안에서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는 것이라. 너희가 무엇이나 내 이름으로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제 구하라. 기도를 사명을 준 거죠. 기도를 하면 반드시 내가 그것을 행하리라. 그러니까 그 따라다녔을 때 그가 하셨던 일, 뭐 이적도 행하시고 말씀도 증거했고 여러 가지 일을 하셨는데 그와 같은 일들을 너희가 행하라, 행한다는 뜻이죠. 그래서 그로 인하여 아버지가 영광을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그러니까 무엇이나 그 그러니까 제한하지 말고 무엇이나 내 이름으로 기도하라. 그러면 내가 반드시 행할 것이다. 이렇게 또 말씀을 하셨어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제 앞에 질문에 그 예수님이 하신 말씀에 대해서 제자들은 어, 일단 답을 얻은 거예요. 바로 이들이 거기서 바로 그걸 이해했는지는 기, 기록에는 없지만 일단 답을 해 주셨으니까 그 제삼자 입장에서 우리가 어, 보는 입장에서는 그 답을 얻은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의 질문을 우리의 질문으로 보고 봤다면 답을 얻은 거예요. 아, 아버지가 누구시고 아들이 누구신 걸 알고 삼위일체 하나님이신 걸 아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십오 절부터는 또 이제 아버지의 일에 대해서, 어, 아버지의 일을 하리라, 내 일을 하리라, 더 큰 일을 하리라는 내용이 이제 거기서 나오는 겁니다. 십오 절에서 십칠 절까지 읽겠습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들을 지키라. 또 내가 아버지께 기도하겠고 그분께서 또 다른 위로자를 너희에게 주시니 그가 너희와 함께 영원히 거하시리라. 진리의 영인 그를 세상은 영접할 수 없으니 이는 세상이 그를 보지도 못하며 또한 알지 못하기 때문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이는 그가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안에 계실 것임이라. 이게 가신다고 하니까 이제 그들이 두렵죠. 어, 늘 뭐 별로 뭐 제자로서의 뭐 준비된 것도 없고 뭐 뭐가 뭔지도 아직도 모르고 있는 상태인데 이제 가신다 하니까 궁금하지 않, 염려가 되죠. 그 아버지 일도 할 것이고 더 큰 일도 한다 하니까 안 그렇겠습니까? 예, 여기에 대해서 이제 답을 해주시는 거예요. 나를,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들을 지키라. 이미 계명을 주셨죠. 서로 사랑하라. 예, 제자들과 서로 사랑하라. 이것이 내가 주는 계명이라. 예, 너희들이 나를 정말 사랑한다면 너희들이 서로 사랑함으로써 그 사랑을 보여야 된다. 사랑하라는 계명을 먼저 주시고, 아, 그러니까 이게 아버지의 일이구나. 이게 하나님의 일이구나. 그러니까 예수님은 병 고치고 병자들을 돌보시고 말씀으로 증거하고 뭐 꾸짖고 이런 얘기를 하셨고 필요하면 큰 이적도 행하셨는데 이제 사랑하는 거하고 상관없지 않느냐? 아니죠. 그 예수님은 그 모든 행보가 죄인을 사랑하시고 돌보시고 결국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려고 그 일을 하신 거고, 이걸 직접적으로 그러니까 예수님 흉내내지 말라는 뜻이 예수님 흉내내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니고 그런 모든 총체적으로 사랑을 나타낸 것이니까 너희도 서로 예수님의 사랑을 형제들에게 드러내라. 이웃에게 드러내라. 이것이 이제 큰 일입니다. 아버지의 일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기도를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위로자를, 나는 가지만 너에게 다른 위로자를 보내서 너희와 영원히 함께 있게 하겠다. 바로 여기서 더 큰 일을 하게 되는 이유가 나오는 거죠. 그분은 진리의 영이신데 그분이 오시면 더 큰 일을 하리라. 진리의 영이신 그분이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보다 더 큰 일을 하는 자가 누가 있겠어요? 제자들이 독립적으로 한 일을 말하는 거예요? 아니죠. 성령이 오셔서 더 큰 일을 하겠다는 거죠. 제자들은 이제 예수님이 계시고 제자들은 이제 따라다니고 있지만 이번에는 각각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직접 관리하시고 직접 인도하시니까 더 로스가 없는 거예요. 두, 두, 두 인격 사이에 교제에 있어서 흐트러짐이 없죠. 그러니까 더, 더욱이 혼연일체가 돼서 나갈 거니 더 큰 일을 하는 거죠. 그, 그 일의 핵심은 사랑을 베푸는 거죠. 여기는 내용이 많은 겁니다. 사랑 안에는 내용이 많아요. 구령해서 사람을 이겨오는 것도 있고 정말 가난한 자를 돌보는 일도 있고 모든 게 다 들어가 있는데 이것을 성령이 인도하실 것이다. 진리의 영인 그를 세상은 영접할 수 없으니 이는 세상이 그를 보지도 못하며 또한 알지 못하기 때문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이는 그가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안에 계실 것이라. 그러니까 이건 분명한 진리고 우리에게 직접 도전이 되는 말씀입니다. 진리의 영이 <clears throat> 오시면 이건 굉장한 일이 일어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직접 오시는데 세상은 절대로 하나님인 줄 모를 것이다. 그러나 너는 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입술로는 안다고 하지만 늘 마음으로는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살아요. 이게 항상 우리의 약점이죠. 그래서 늘 겸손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오셨는데도 우리는 마음대로 삽니다. 세상은 모르지만 너희는 안다. 세상을 모르지만 믿는 너희들은 이 사실은 알아야 되는 거냐. 네, 그거죠. 성령이 오셨다는 건 하나님이 오셨다는 것인데 그거를 너희가 모르면 어떻게 아느냐는 뜻이야. 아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심을 압니다. 거룩하신 분이며 그분은 창조주이시고 모든 만물의 근원이신 분이 내 안에 들어오셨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러니까 그 말씀이에요. 너희들은 성령이 오셨다는 사실, 즉 진리의 영이 오셨다는 사실, 하나님이 거하신다는 걸 알지 않느냐. 이는 그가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안에 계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 안에 임재하시는 모습으로 보는 거죠. 내가 너희를 고아로 남겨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오리라. 네. 고아로 남겨두고 너희에게 오리라 했을 때, 예, 그 도마와 빌립의 그 질문을 이제 거의 다 답하신 거예요. 이제 가겠다 하시니 불안해서 어디로 가십니까? 그 길을 모릅니다. 아버지를 보여주세요. 이렇게 얘기하고 말았는데 결국 나는 가지만 너희들을 고아처럼 버려두지 않고 성령님을 보내주고 너희에게 위로를 해주실 것이다. 그리고 너희들은 남아서 할 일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아, 지금 당장 가는 일이 아니고 어, 그것은 훗날 이제 가야 될 거고 그 사이에 우리가 일을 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는 분명합니다. 예수님과 대화 속에서도 그리스도인의 정체성, 우리는 어떻게 그리스도인이 됐는지, 하나님이 어떻게 세웠는지를 예, 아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예수님도 아버지께서 내 안에서 직접 이 말씀을 하시는 것이니까 무게 가지고 무겁게 들으라는 거죠. 이거는 아주 중요한 얘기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자, 이십 절부터 쭉 보겠습니다. 그날에는 내가 내 아버지 안에 있고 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게 되리라. 그러니까 뭐 내가 아버지 안에 또 너희가 내 안에, 너희가 내 안에가 하나 추가됐죠. 아까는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 안에 계시고 하나님 아버지가 또 예수님 안에 계시고 이렇게 하나, 하나가 연합됐다고 말씀하셨는데 요즘에 더 추가됐어요. 너희가 내 안에. 그러니까 우리 제자들이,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 안에, 이렇게 그게 더 추가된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 안에, 그러니까 연합됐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나와 아버지가 연합된 것처럼 인격적인 연합이죠. 너희도 나와, 즉 삼위일체 하나님과 연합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연합을 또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연합됐다는 것은 상상이 안 되고요. 어쨌든 굉장히 밀접한 친밀한 관계라는 거죠.
굉장한 진리입니다. 이것은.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쭉 읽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나의 계명들을 가지고 그것들을 지키는 사람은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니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나의 아버지께 사랑을 받으리라. 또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 사람에게 나 자신을 나타내리라. 그러니까 계명이 핵심으로 들어와 있어요. 예수님의 계명. 이 계명을 지키는 게 그게 중요한 거죠. 그러면 서로 사랑을 확인하고 사랑을 베풀어주고 또 나타내고, 예수님이 내 삶 속에서 나타내지기를 바라는 사람이 있다면 당연히 그 소망을 가져야 될 겁니다. 그 사모함이 없으면 안 돼요. 그렇다면 먼저 형제를 사랑해봐라. 도와줘봐라. 사랑해봐라. 그러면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게 될 것이다. 계산하지 말고 돕고 또 보살피라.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마지막으로 그 제자 유다가 질문을 합니다. 이십이 절 이스카리옷이 아닌 유다가 주께 말씀드리기를 주여 자신을 우리에게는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나타내려 하지 아니하시니 어찌 된 일이십니까? 라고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내 말들을 지키리니 그러면 나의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며 또 우리도 그에게 와서 우리의 거처를 그와 함께 정하리라. 나를 사랑하지 않는 자는 나의 말들을 지키지 아니하느니라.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직접 안 해주신 것 같이 느껴지죠. 왜냐하면 유다는 뭐를 포인트를 잡았느냐면 진리의 영이신 성령께서 오시면 대단한 일이 일어나는 줄 알은 거죠. 하나님이 직접 영으로 오시는데 뭐 로마 군대를 뭐 물리친다거나 뭐 이런 외적인 정치적 변혁이라든가 사회가 바뀌나 이런 걸 기대했는데 그분이 오시면 세상이 못 알아본다고 그렇게 얘기하시고 너희들 속에 들어가가지고 어, 드러내겠다고 하고 또 사랑의 계명을 말씀하시니까 아직도 에, 그, 아직 마음이 안 찬 거예요. 그래서 물어본 거예요. 왜 오신다고 하셨는데 우리에게만 나타나고 세상에는 나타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직답을 안 하셨어요. 그냥 사랑해라. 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는 거고 내 아버지께서 사랑할 거니까 아버지를 사랑한다면 계명을 지켜라. 그럼 아버지도 너를 사랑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또 그, 그 반대, 나를 사랑하지 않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않는 자다. 아주 확, 확증을 해주시고 못을 박으시고 에, 이것은 아버지가 직접 나에게 해주신 말씀이다. 이렇게 마무리를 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 인간들은 궁금한 게 따로 있죠. 어, 외적으로 확신도 그런 쪽의 확신을 가지려고 하죠. 에, 거기에 아주 매우 중요한 진리를 말씀하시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어, 이 관계를 말씀하시고 계명을 지킴으로 관계는 더 깊어집니다. 행, 행함을 통해서 구원의 확신이 생기는 거지 이런 다른 외적인 것이 아니다. 그런 거죠. 필요한데 네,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그런 실천을 통해서 확신을 얻는 것이고 그의 사랑이 교류함으로써 더 확신을 갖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요. 우리 구원은 오직 예수 안에 있습니다. 그는 자신과 함께 진정한 이름을 갖고 오셨습니다. 그분이 어머니 태에서 잉태되기 전에는 천사가 일러준 이름이 있는데 예수입니다. 그 구원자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해서 구원받은 자고 오늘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성령이 오셔서 우리 고아처럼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위로자로서 그리고 이 땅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을 묵묵히 할 때 우리는 은혜 받은 자가 되는 것입니다. 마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대화하는 가운데 참으로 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들은 궁금해하는 게 따로 있지만 예수님은 그보다 더 어, 우리는 항상 간단하게 단순하게 명쾌하게 우리 수준으로 알려고 하는 경향이 있지만 예수님은 늘 기회만 있으면 예수님이 원하는 그 진리, 예, 진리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려고 합니다. 우리도 말씀을 통해서 더욱더 예수님에 대한, 즉 이 진리의 말씀에 대해서 이해폭을 넓히고 더욱 에, 사랑을 잘 실천하는 신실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